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넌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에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인자의 재림과 이에 대한 성도의 자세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시지요. 36절에 보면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한마디로 주인의 오심을 기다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를 얘기하죠. 근데 여러분, 자세가 아주 임박한 재림을 기다리고 이를 준비하는 모습으로 그려지죠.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입니다. 듣고 천천히 나가고 이런 개념보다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처럼 되라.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할 이 재림의 긴장성을 보여주시오. 40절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부지중에 오는 거지요. 예기치 못한 시각에 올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 이 같은 재림의 성격은 예수님의 도둑의 침입이라는 비유를 쓰면서까지도 설명하지요. 39절을 보시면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 재림의 성격은 모르는 중에, 생각하지도 못한 중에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두 가지 반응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예상하지도 못한 때에 오기 때문에 첫 번째 반응, 언제 올지 모르니 그냥 살자입니다. 45절을 보시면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주인의 재산을 가지고 마음대로 허랑방탕하게 거기에서 먹고 마시며 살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반응은 방탕하게, 어차피 언제 올지 몰라, 꼭 그렇게 살 필요가 있어 하며 사는 것. 두 번째는요, 언제 올지 모르니 항상 준비하며 있는 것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풀어지는 자세가 있다면 모르기 때문에 더 긴장의 끈을 조여매고 사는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느 태도로 사는 것이 종에게 쉽겠습니까? 당연히 전자이지요. 먹고 마시며 언제 올지 모르니 그냥 사는 거. 아이, 뭐 꼭 지금 오겠어. 언젠간 오겠지 뭐. 반대로 말하면 어느 것이 힘든 종의 삶이겠어요? 후자입니다. 문고리를 잡고 주인 오시는 기척만 들려도 문 열어주고 맞이하려고 살아가는 자세, 그게 훨씬 더 힘들 겁니다. 긴장을 늦출 수 없고요. 삶도 흐트러뜨릴 수가 없습니다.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게으를 수가 없지요. 늘 집안 청소도 해놓아야 하고 자기 관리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참으로 힘든 삶일 겁니다. 어쩌면 내면에서는 좀 풀어져서 살아도 될 법하다라고 느껴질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눈과 귀와 모든 감각을 다 동원해서 주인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타협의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실제로 살아가는 과정에서는 풀어져 사는 종의 모습이 훨씬 더 여유로워 보일 겁니다. 그들은 빡빡하게 힘들게 살지 않을 거예요. 꼭 그렇게 문고리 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 그냥 주인이 맡겨놓은 이 재산, 이 집과 가구들 그냥 내 것처럼 누리며 슬슬 살아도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풀어져서 사는 그냥 살아가는 삶과 늘 깨어 긴장하고 준비하던 삶은 주인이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같이 준비하고 깨어있는 삶의 태도를 보인 종에게 무려 3번에 걸쳐서 복 있는 것이라고, 복된 것이라고 3번에 걸쳐 선언하지요. 37절을 보십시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37, 8절 주인이 혹 2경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43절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야, 이 미련퉁아, 왜 굳이 그렇게 살았어? 어차피 내가 오는 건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주인 오심을 인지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와서 보면 너 복 있다. 참 너 복된 삶이었다. 여러분, 겉으로 보면 그렇게 여유롭게 풀어져서 사는 모습이 이 땅에서는 복받은 삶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인이 오면 완전히 평가가 달라집니다. 누가 진짜 복된 삶이었는지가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묘사는요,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종의 위치가 주인이 오시자 바뀌게 되기 때문이죠. 37절을 보십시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잘 보세요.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지금 주인이 종들을 섬기는 것으로 바뀌어지게 되지요. 정말로 그래서 주인과 종이 바뀐다라는 개념은 아니고요. 깨어있던 종들은 주인의 섬김을 받을 만큼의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은 원래 그 자리에 있는데 종이 그렇게 깨어 있으면서 살자 오신 주인이 종의 위치를 주인의 위치만큼, 섬김을 받는 자의 위치만큼 올려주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같은 맥락의 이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날에 주님이 오시면 그 종들에게 나라를 상속시켜줘요. 이 말은 왕자가 되는 거죠. 왕의 지위를 그대로 이어받는 후임자가 되는 겁니다. 그날에 주인께서 그들의 지위를 높여주시고 당신의 나라를 상속해주는 왕자의 지위와 권한과 복을 받는 것, 계속 같은 맥락으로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그 차이는 현격합니다. 분명히 그렇게 살아갔던 종들의 삶의 이유는 그 복 자체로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이 땅에서 그렇게 깨어 준비하고 기다리는 삶은 쉽지 않습니다. 가정이지만 본문이 예시하고 있는, 예를 들고 있는 오신다는 때를 어떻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38절에 보면 주인이 혹 2경이나 3경에 이르러도 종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 2경과 3경은 이제 로마 시간으로 따지면 밤 9시에서 12시가 2경이고요. 3경은 밤 12시에서 새벽 3시까지예요. 전기가 없던 시절, 등불과 횃불로 불을 밝혀야 되던 시절이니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 아니겠습니까? 남들 다 자는 조용한 시간에도 홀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 이거 쉽지 않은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수고가 필요할 것입니다. 편견과도 싸워야 할 것입니다. 남들 다 그렇게 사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같은 종인데 어떤 종은 먹고 마시고 즐기며 슬쩍슬쩍 선을 넘으며 사는데 굳이 꼭 이렇게 믿음으로 인내하며 내 자신을 죽이며 살아가야 하나 하는 유혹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온전히 믿으며 이 땅에 정들지도 않고 이 땅에 정주지도 않으며 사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복된 삶이라고, 바로 그게 성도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늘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며 그 신랑 되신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성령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늘 준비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홍수의 심판이 오고 바로 눈앞에 엄청난 방주가 지어져 준비되어 있어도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깨닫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너무나 세상적인 일에만 관심을 썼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이 땅의 전부인 것처럼만 살아갔지요. 돈 벌고 그 돈 불리고 돈 쓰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비가 오기 시작하는 당일까지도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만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들은 주인이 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재림 없어, 재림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뭐가 문제였습니까? 재림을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었고요. 재림을 준비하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 죄 많은 이 세상이 내 집 아님을 알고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음을 알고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되어 잔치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재림 자체를 부정하지 않았던 두 종입니다. 주인이 계심도 알고 주인이 올 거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하지만 재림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이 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벽 시간을 깨우고 아침 시간을 깨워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그냥 살아갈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어쩌면 그죠? 기름을 준비하는 바로 그 처녀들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영적으로 이 세상에 정들지 않고 정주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언제라도 주님 오시면 다 놓고 갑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주님 섬기기 위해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 이것에 내 마음 뺏기지 않고 깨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도 또 특별히 이번 주에 있는 이 그 설날 속에 하나님 한국에 있는 친인척들도 세상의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깨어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찬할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붉은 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찬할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